2020년 2월달 중앙일보에 한 신문기사가 났는데 그 기사는 스위스에 관한 기사였습니다. 그 타이틀은 무엇이었냐면은 2020년 세계 최고의 국가는 스위스, 한국은 몇 위라는 제목으로 쓰여진 기사인데, 스위스가 미국 시사주간지 US UN World Report라는 그런 주간지에서 선정한 2020년도 세계 최고의 국가 1위에 스위스가 올랐다는 것을 보도를 했습니다. US News and World Report가 전 세계 2만여 명을 대상으로 평가 대상 73개국 중에서 2020년도 최고의 국가를 묻는 설문조사를 한 결과 스위스가 전 부분의 고른 평가로 세계 최고의 국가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다음 그림 보시면은 스위스는 인구 830만 명가량 작은 나라이지만 수려한 자연경관과 국제사회에서 정치적 중립성을 유지하고 또 높은 1인당 국민소득과 낮은 실업률로 인하여서 가장 안정적이고 부유한 어떤 최고의 국가로 4년 연속 스위스가 지정이 되었습니다. 다음 그림을 보시면 저도 예전에 성지순례를 가는 그런 코스 가운데 스위스에서 머물 수 있게끔 되었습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스위스를 가봤는데 정말 지상의 낙원처럼 느껴질 정도로 정말 아름답고 멋진 나라가 스위스였습니다. 알프스산에서 다음 그림 보시면은 알프스산에서 녹아내려오는 물은 너무나 깨끗하여서 그 백조들이 막 이렇게 헤엄치는 것도 그 발이 보일 정도로 깨끗한 그런 호수를 자랑했습니다. 도시 전체에 풍기는 느낌이 정말 살 수만 있으면 이러한 곳에서 살고 싶다고 느껴질 정도로 편안하고 행복해 보이고 모든 사람들이 다 여유가 있어 보이는 그러한 정말 아름다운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모두가 행복해 보이고 잘 사는 것처럼 보이는 스위스가 2003년도에는 세계 자살률 1위였습니다. WHO 정신보건 과장인 사레스 체노 박사는 스위스의 자살률이 높은 이유는 설명할 명쾌한 그런 방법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스위스와 비슷한 조건을 갖춘 역대 국가들을 보면 비교해보면 이해하기 힘든 현상이 바로 스위스의 자살률 1위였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기사 가운데 한국은 살기 좋은 국가로 20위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73개국 중에 20위가 됐다는 그래도 잘 사는 나라, 살기 좋은 나라라고 생각하는데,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2004년부터 2019년까지 2017년도만 빼고 계속적으로 세계 OECD 국가 중에 자살률 1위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2019년도에는 하루 평균 37.5명이 자살을 했습니다. 하루에 37.5명. 지금 한국의 코로나로 인한 사망자가 1690명입니다. 2020년도 2월 19일에 첫 사망자가 나타난 후에 건 1년 넘는 기간에 1690명이 사망자가 나타났는데 하루 평균 여러분 한 4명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루에 한 4명 정도가 죽어가는 상황이었는데 자살로 인해서 생명이 없어지는 게 바로 37.5명이란 높은 비율의 사람들이 자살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비율은 9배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자살 시도자의 60%에서 72%가, 그리고 자살 사망자가 80%가 정신질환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 정신질환 가운데 그 중에서 80에서 90%가 우울증. 우울증으로 인해서 살고 싶지 않고 죽고 싶은 그런 우울증을 겪다가 결국은 80%에서 90% 사람들이 다 자살을 하게 됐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우울증은 심리상담학에서 육체의 감기처럼 마음에도 감기를 걸릴 수가 있다라 해서 우울증을 마음의 감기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감기에 걸리면 아프듯이 마음에도 감기가 걸리면 우울증과 같은 아픈 현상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가장 힘들고 중요한 문제가 하나가 바로 마음을 어떻게 지키고 다스리느냐에 따라 그 굉장히 핵심적인 그런 문제라고 사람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사람의 마음이 무엇이고 마음을 어떻게 지키고 다스릴 수 있는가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누구보다 마음이 건강하고 행복한 저와 여러분들에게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사람의 마음은 어떻게 만들어지고 시작되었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뭐든지 마음 먹기 나름이라고, 마음 먹기에 달려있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병도, 사람이 병도 마음에 따라서 병이 시작되는 것이고, 행복한 것도 마음으로부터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행복이나 성공도 모든 것이 마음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기 때문에 마음이 무엇이고 왜 생겨나는지 어떤 것인지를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사람의 마음은 어떻게 시작되고 생겨났을까요? 여러분, 강단에 있는 마이크도 만든 사람이나 공장이 있듯이 우리의 마음을 만드신 분도 계신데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만들 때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세계를 만드셨습니다. 보이는 세계를 물질 세계라고 하는데 이 물질 세계는 흙이 있고 식물이 있고 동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세계는 하나님이 계시는데 이 하나님께서는 피조물 가운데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 가운데 천사를 만드셨어요. 근데 이 천사가, 그 중에 천사가 하나님을 대적하여서 교만하여서 하나님을 대적했는데 그 타락한 천사가 바로 마귀 그리고 귀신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 마귀와 그리고 사단을 추종하는 그 타락한 천사들을 귀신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는 하나님이 계시고 천사와 사마귀 그리고 귀신들이 있는데, 그리고 보이면서도 보이지 않는 세계를 만드셨어요. 보이면서도 보이지 않는 세계가 바로 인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창조하시는데 흙으로 육체를 만드시고 그 하나님의 생기로 사람들에게 코에 불어넣으심을 통하여 사람에게 영혼을 만드신 거예요. 우리 창세기 2장 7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사람이 죽으면 돌아가셨다고 얘기하는데, 죽음은 돌아가셨다는데 흙으로 만들어진 육체는 흙으로 돌아가는 것이고 하나님의 생기로부터 만들어진 영혼은 하나님께 돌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돌아가셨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처럼 인간은 영과 혼과 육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몸은 마음의 지배를 받습니다. 예를 들어서 눈에 보는 기능이 있고 입으로 말하는 기능이 있는데 육체는 혼, 즉 생각과 지정의의 지시에 따라서 육체는 움직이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혼은 생각하고 느끼고 판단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혼의 기능이 바로 마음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영이 있는데 이 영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만 주신 아주 특별한 신적 기능인데 동물에게는 영이 없습니다. 오직 인간에게만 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만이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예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지혜로운 동물이라 할지라도 영이 없기 때문에 동물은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예배할 수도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인간은 영혼, 육으로 된 하나님이 보이면서도 보이지 않는 존재로 존재를 하는 것입니다. 결국은 몸은 마음의 지배를 받고 이 마음은 하나님께 지배를 받거나 아니면 마귀의 지배를 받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 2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무릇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왜 마음을 지켜야 할까요? 마음을 지켜야 할, 소중하게 지켜야 할 그 의미와 이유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것은 첫 번째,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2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지켜야 할 생명, 우리가 마음을 지켜야 할 이유가 뭐냐면 생명의 근원이 마음으로부터 비롯되기 때문에. 그런데 그 근원이라는 단어는 무슨 뜻이냐면 그겁니다. 바탕이나 무엇이 있게 하는 바탕이나 원인이라는 뜻이 있어요. 근원이라는 뜻이. 그러니까 무엇인가를 존재하거나 하는 바탕과 원인이 바로 그 근원이라고 이해하는데, 예를 들어서 가난과 질병은 흔히 불행의 근원이라고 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뭐냐면 그겁니다. 사람이 불행하게 하는 바탕이 뭐냐면 가난과 불행이 근원이다, 원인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생명의 원천, 근원은 뭐다? 마음이다. 마음으로부터 생명이 유지가 되고 나타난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겁니다. 사람이 마음먹기에 달려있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봐보세요. 우리의 마음이 누가 지배하느냐에 따라, 어떤 마음이냐에 따라서 생명이 살아날 수도 있고 죽어갈 수도 있어요. 우리의 마음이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에 마음이 누구에게 어떻게 통치받느냐에 따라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기 때문에 사람이 죽고 싶은 마음이 될 수도 있고 살고 싶은 마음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활동은 여러분 마음으로부터 또 시작됩니다. 마음이 어두워지면 어떻게 돼요? 표정도 어두워지고 말도 어두워지게 되고 생각도 어두워지게 되고 행동도 어두워지게 됩니다. 우울증을 보십시오. 여러분, 육체가 건강하지 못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마음이 우울하니까 육체까지도 우울해지고 나가고 싶지 않고 무기력해지는 거예요. 근데 그 마음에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면은 표정도 밝아지게 되고 어떻게 됩니까? 말과 행동과 모든 것들이 다 밝아지게 되고 얼마나 활동적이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마음이 우울하면 표정도 우울하고 말과 행동도 우울해질 수 있고, 마음이 기쁘면 표정도 밝아지고 행동과 말도 밝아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은 생명의 근원, 생명으로부터 모든 것이 비롯된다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마음을 지켜야 할 두 번째 이유는 생명이 근원이 되기 때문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지켜야 할 두 번째 이유는 누가 통치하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래요. 결과도 달라집니다. 여러분들이 마음을 누가 지금 통치하고 다스리십니까? 여러분, 마음을 무엇이 다스리냐에 따라 그의 인생도 달라집니다. 똑같은 사람도 생각과 마음을 누가 통치하냐에 따라, 누가 주관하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지고 인생의 결과도 달라집니다. 육의 생각이 마음을 다스리면 사망이 임하게 됩니다. 그러나 영의 생각이 그 마음을 다스리면 생명과 평안이 임하게 됩니다. 우리 로마서 8장 6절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그러니까 육신적인 생각을 들어오면 자꾸만 육신적으로 마음으로 바라보다 보니까는 사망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저거 안 되면 어떡하지? 저거 안 되면 큰일 나는데, 자꾸만 육신의 생각이 그 생각과 마음을 지배하기 시작하면은 모든 것들이 다 사망으로 끌고 나간다는 겁니다. 그런데 반면에 영의 생각, 그 영의 성령께서 그 마음을 주장하면은 어떻게 되냐면 생명과 평안이 임하게 됩니다. 여러분 봐보세요. 낙심되고 우울했던 사람, 육의 생각이 지배했던 사람들이 그렇게 절망 가운데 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고 은혜가 들어갑니다. 성령께서 그 마음 지배하기 시작하면은, 아, 그래도 삶에 소망이 생기지. 그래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천국을 주셨지. 그래도 하나님께서 함께 주실 거라는 영의 생각이 그 마음을 지배하게 되니까 어떻게 되면 생명과 평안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믿어지게 되고.
기쁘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 영의 생각과 육의 생각, 그 생각들이 그 마음을 통치한 결과라는 것이에요. 사도 바울은 여러분 이스라엘의 첫 왕인 사울 왕은 누구보다 뛰어난 인물이었습니다. 키가 신체적으로도 키가 머리가 하나나 더 클 만큼 다른 사람보다 건강한 사람이고 정신적으로나 영적으로도 굉장히 순수하고 깨끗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사울 왕은 여러분 겸손하여서 자기가 이스라엘의 첫 왕이 되었을 때에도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왕이 됩니까? 라고 겸손하게 사람들 틈에 숨어있던 사람이고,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 받았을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 저는 안 됩니다라고 그렇게 겸손하고 하나님을 의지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성령께서 그 마음을 주장하니까 모든 것에 갈 때마다 승승장구를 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통하여 모든 것을 감당하게 해주셨습니다. 어딜 가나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주게 해갖고 원수들에게 두려움을 주는 그런 위대한 왕으로 이스라엘을 지도하는 지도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사울 왕에게 마음에 교만함이 들어가서 육의 생각이 들어가니까 그 마음을 육의 생각이 지배하니까 내가 내 스스로가 잘난 줄 알고 내가 잘한 줄 알고 내가 뛰어난 줄 알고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그 안에 있던 성령이 떠나가고 악령이 지배하기 시작한 거예요. 육의 생각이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을 바라볼 때마다 의심하게 되고 불안하게 되고 두려워하게 되고 분노하게 되고 죽이고 싶은 마음이 들게 되고 항상 잠을 자도 불안한 마음이 끊이질 않는 거예요. 결국은 여러분 그 어둠의 영에 지배받던 사울왕이 전쟁터에서 비참하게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의 생각과 마음을 누가 통치하십니까? 육의 생각이 여러분들을 통치하십니까? 그러면 사망이 여러분들을 역사할 것입니다. 그러나 영의 생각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통치하고 지배하면 생명과 평안이 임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마음은, 삶은 지옥입니까? 아니면 천국입니까? 어떠십니까? 여러분들의 생각과 마음을 영의 생각이 여러분들의 생각과 마음을 지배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생명의 근원이 되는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이처럼 생명의 근원이 되고 누가 통치하냐에 따라 그 인생이 달라지고 결과가 달라지는데 그 소중한 생명의 근원이 되는 소중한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여러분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마음을 어떻게 하면 지킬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그겁니다. 여러분 따라하겠습니다. 날마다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날마다 깨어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봐보세요. 기도가 약해지면 어둠이 들어와서 육의 생각이 들어와서 그 영혼을 지배해버려요. 그 마음을 지배합니다. 그런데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기도를 통해서 은혜를 받고 능력을 받으면요, 영의 생각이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배하니까 생명과 평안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그 모든 것에 대한 힘을 얻을 수 있는 게 바로 기도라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기도하는 겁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악한 생각 떠나갈지어다. 음란한 생각은 떠나갈지어다. 악한 정욕들은 떠나갈지어다. 그렇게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 능력을 받아서 우리는 마귀를 쫓아낼 수가 있는 것이지요.
우리의 마음은 항상 영적인 영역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봐보세요. 우리 마음에 항상 선과 악이 있어요. 어둠과 빛이 있습니다. 육의 생각이 우리의 마음을 다스릴 때는 어둠과 그리고 악이 우리를 지배합니다. 그러다 보면 여러분 자꾸만 사망으로 끌고 가고 우울증에 걸리게 만들고 분노하게 만듭니다. 근데 또 다른 마음이 있는데 선과 빛입니다. 이 두 마음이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을 쟁탄질하는 거예요. 서로가 지배하기 위해서. 근데 이러한 고백을 사도 바울도 고백합니다. 내 마음엔 두 마음이 있다. 빛과 어둠이 있고 그리고 생명과 평안이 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빛과 악, 이 빛과 어둠, 선과 악이 끊임없이 싸우는데 내가 이것을 갖다가 어떻게 감당해야 되냐고 고백을 합니다. 우리 로마서 7장 21절에서 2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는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을 나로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끊임없이 선과 악이, 어둠과 빛이 끊임없이 싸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빛이 이기기 위해선, 선이 여러분들을 주장하기 위해선 기도하셔야 돼요. 끊임없이 기도하셔야 돼요. 깨어서 기도하셔야 돼요. 여러분 마음속에 자꾸만 나쁜 생각, 육의 생각, 어둠의 생각이 들 때 그것을 떨쳐내는 방법은 기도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너는 떠나갈지어다. 선포하고 기도할 때 어둠의 권세는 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여러분, 마귀를 대적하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야고보서 4장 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마귀를 대적해요. 어떻게 해요? 기도함을 통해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명하노니 이 악한 생각 떠나갈지어다. 음란한 생각 떠나갈지어다. 이 더러운 생각을 떠나갈지어다라고 끊임없이 기도함을 통해서 그 마음을, 마음속에 있는 빛, 어둠을 그리고 악을 쫓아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의 통치와 다스림을 받을 수 있도록 날마다 깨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랬을 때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가 마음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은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새겨 넣으셔야 돼요. 여러분, 중요한 말씀입니다. 말씀을 그냥 읽는 것뿐만이 아니라 말씀을 새겨 넣으셔야 돼요. 우리 신명기 6장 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뭐라고요? 마음에 새기고. 새기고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은 칼이나 정 따위로 파거나 쪼아서 도드라지게 움폭한 상태로 나타낸다. 이게 뭐냐면은 새긴다는 건 여러분 지워지지 않는 거예요. 말씀을 여러분 그냥 읽으면 사라지시잖아요. 근데 여러분 생각 속에 말씀을 새겨 넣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암송입니다. 암송. 암송하셔야 돼요. 말씀을.
어느 목사님의 간증을 들어봤는데 그 목사님의 어머님이 우울증을 심각하게 앓으신 거예요. 근데 그 우울증을 10년 동안이나 앓으셨는데 그 목사님이 10년 동안이나 어머니를 모시고 병원에 가신 거예요. 근데 우울증 때문에 어머니는 매일 누워만 계시고 거의 소천하기 직전까지 다다르신 거예요. 10년 동안 매일같이 하시는 말씀이 입에서 버릇처럼 한 얘기가 죽고 싶다. 살고 싶지 않다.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 그 말씀을 하시면서 여러분 그렇게 건강하셨던 70kg나 되신 분이 우울증을 갖다 앓다 보니까 36kg까지 떨어지신 거예요. 근데 병원에 모시고 가다 보니까 그 목사님 가만히 보니까 병원에 가서 보니까는 의사와 하는 얘기는 약간의 상담과 치료 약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약은 여러분 정신과 약은 항암제보다 암을 치료한 약보다 더 셉니다. 그래서 정신적인 약을 먹으니까 몽롱한 상태에서 우울증을 갖고 있고 무기력한 상태를 보니까 소천하기 직전까지 뼈만 남으신 거예요. 36kg까지 떨어지셨으니까. 그런데 이 목사님이 기도하면서 어머니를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다가 하나님께서 마음에 감동을 주시는 게 무엇이냐면 어머니에게 말씀을 암송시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누워 계신 어머니한테 목사님이 작정을 하시고 어머니와 함께 말씀을 암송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소망을 주는 말씀, 희망을 주는 말씀, 믿음의 말씀들을 구절들을 계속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암송하고 같이 암송했습니다. 맨 처음엔 안 됐습니다. 힘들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1년 동안 매일같이 암송하고 암송하다 보니까 머리에 말씀이 새겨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말씀하시면 그 말씀들이 머리에 새겨지기 시작하니까 새겨진 말씀이요 마음에 들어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누워있어도 말씀을 보지 않아도 그 말씀이 새겨진 말씀들이 묵상이 되다 보니까 마음에 들어오는데 그 말씀이 생명력 있는 말씀, 능력 있는 말씀으로 다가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 능력 있는 말씀이 마음을 지배하기 시작하니까 어둠의 권세가 물러가고 우울증이 떠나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1년 만에 회복이 되셔서 여러분 65kg까지 회복이 되셨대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그 목사님이 간증하시기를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이 말씀을 그때 깨달았다는 거예요. 읽을 때에는 잘 몰랐는데 말씀을 암송해서 머리에 새기니까 그 새겨진 말씀이 마음에 들어가서 역사가 나타난다. 생명력 있는 말씀으로. 그러니까 여러분 그 말씀이 믿음의 말씀, 생명의 말씀, 구원의 말씀, 소망의 말씀이 그 마음을 지배하기 시작하니까 말씀이 활력이 있고 생명력이 있습니다. 더해서 하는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기까지 하며 또 그 마음의 생각, 그 마음의 생각을 판단하고 어둠을 쫓아내는 거예요. 정욕을 쫓아내고 우울증을 쫓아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어머니가 살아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를 살리는 약을 먹는다 생각하시고 말씀을 암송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머리에 새겨 넣으십시오. 그러면 그 말씀이, 새겨진 말씀이 마음에 임하게 됨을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편 19편 8절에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뭐라고요? 기쁘게 하고, 말씀이 마음을 기쁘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러분, 이게 바로 말씀의 능력이에요. 여러분들이 말씀을 암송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생각에 새겨 넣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마음이, 그 말씀이 마음을 주장하고 생기가 있게끔 만드시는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연세가 있으셔서 못하신 분들 계시잖아요. 목사님, 하고 싶은데 머리가 안 따라줍니다. 머리가 멈췄습니다라고 얘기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찾았습니다. 다음 그림 보시면은 이분은 수원의 한 교회 권사님이신데 80세가 되셔요. 근데 이분은 80세가 되신 분인데 아직도 성경을 갖고 다니면서 암송을 하시고 안 외워지면 벽에다가도 붙이시고 천장에다가 벽을 붙이신 거예요. 근데 맨 처음에 안 되셨대요. 아무리 외우려고 해도 안 되는데 어느 순간 몇 년이고 끊임없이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말씀이 기억이 나더래요. 그때부터 열려지기 시작하니까 여러분 80세가 되셨는데 몇천 구절을 성경을 암송하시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2016년도니까 6년 전이죠. 6년 전에, 아니 5년 전에 이 권사님이 정말 말씀을 갖다 수천 구절 암송하다니까 그분 간증하시기를 뭐라고 간증하시냐면은 말씀을 암송하다 보니까 마음의 기쁨이 임하게 되고 더 나아가서 여러분 치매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건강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은혜가 여러분 삶 가운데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은 나를 살리는 약을 먹는다 생각하시고 끊임없이 말씀을 암송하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이 여러분들 살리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울증도 떠나게 하시고 삶 속의 기쁨과 생기를 넘치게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사실 일부러 이걸 찾아본 거예요. 여러분 핑계 대실까 봐 <laughs> 찾고 찾아서 80세가 되신 분이 딱 나오니까 여러분 80세 이하는 아무 말도 하지 마세요. 지금 5년 지났으니까 85세 이하는 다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다음에 세 번째, 우리가 마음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은 여러분 따라하겠습니다. 감사하는 습관을 가져주셔야 돼요. 따라하겠습니다. 감사하는 습관을 가집시다. 감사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 원망과 불평은 마음을 탁하게 만드는 영적 오염물질입니다. 그러나 감사는 우리의 영을 맑고 깨끗하게 하는 영적 정화물질입니다. 모든 일에 감사하는 습관은 마음을 지키는 것의 시작이고, 마음을 감사는 마음을 지키는 최고의 무기가 바로 감사입니다. 어떠한 상황과 어떤 문제 가운데서도 감사하면요, 마귀가 틈타지 못하는 거예요.
주신 줄 믿고 감사합니다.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주실 줄 믿고 감사합니다. 어떤 상황이든지 감사, 감사 또 감사하면 마귀는 역사하지 못합니다. 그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감사는 최고의 무기이자 최고의 능력입니다. 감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엇이 해결돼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해결해 주실 줄 믿고 감사하시고 그것에 대해서 역사하고 계신 그 하나님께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그 감사 가운데 더 큰 영역으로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마음은 영혼의 중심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영혼의 마음은 영혼이 거하는 장소예요. 여러분 마음속에 무엇이 지금 있습니까? 무엇이 여러분들의 마음을 통치하고 계십니까? 육신의 생각입니까? 그러면 사망이 여러분들을 지배할 것입니다. 그러나 영의 생각이 여러분들을 지배하면 생명과 평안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여러분들이 마음을 지켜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기도하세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시고 능력받아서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말씀을 암송하세요. 새겨 넣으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이 심령 가운데 마음을 주장하고 다스리고 모든 악한 것들을 물러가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더 나아가서 감사의 습관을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는 감사의 삶으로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마음은 지금도 사단 마귀가 통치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도전하고 끊임없이 침범합니다. 그리고 그런 생각하고 싶지 않고 그런 마음을 갖고 싶지 않은데 끊임없이 여러분들을 도전하고 여러분들을 공격합니다. 그 모든 것을 지킬 수 있는 것은 기도와 말씀과 감사의 습관임을 믿으시고 여러분들이 정말 마음을 지켜나가서 항상 기뻐하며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은 생명의 근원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무엇이 들어오고 무엇이 통치하는지에 따라 우리의 삶이 지옥과 같이 바뀌고 또 천국으로 바뀌어지기도 합니다. 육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말씀하사오니 성령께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